연아! 연아! 어디 있니, 연아?
어? 요셉아, 여기 웬일이야? 연이 여기 없는데?
어.
왜, 왜, 왜?
연이가 글쎄 불량학생한테 맞는 걸 오다가 봤어.
진짜, 진짜? 어, 어떡해. 진짜. 여기 연이 안 왔는데. 우리 어서 찾아보자. 연아!
어디 있니, 연아?
연아! 어? 연이다! 요셉아! 요셉아, 여기, 여기!
어, 연이다.
연아!
연아, 괜찮아? 거기 봐봐. 많이 아파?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안 아파.
근데 왜 울어? 너 불량배한테 걸린 게 창피해서 그러지?
그런 거 아니야. 그 친구 내가 아는 친구야.
진짜?
어릴 때 나랑 교회 같이 다녔어. 그런데 나쁜 행동하고 다니는 게 너무 속상해서 우는 거야.
휴, 다친 게 아니었구나. 다행이다. 그만 울어.
요셉아, 그 친구 어릴 때 나랑 교회 열심히 다녔거든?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친구처럼 다른 친구들한테 그렇게 나쁜 행동을 할 수가 있을까? 하나님이 무섭지도 않을까?
어릴 때는 하나님을 알았어도 지금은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그럴 거야. 기억하지 못하는 거지.
그렇구나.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사사시대라는 고난의 시간을 가졌었잖아.
그 친구가 지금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구나. 왜 잊어버렸을까?
우리도 그럴 수 있어. 하나님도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 오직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만을 기억하라는 것이었어.
음, 그렇구나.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기억해야 해.
그러면 그 친구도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내가 기도해야겠다. 우리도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겠고.
기억하는 방법이 뭔데? 하나님을 어떻게 기억하지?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면 돼. 말씀을 하가다 하는 일을 결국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가는 시간이거든.
그럼 우리 열심히 하가다 하자.
그래.
교회 입장!
어? 아니, 전주야! 평일에 주일도 아닌데 예배도 없는데? 교회 어쩐 일이야?
목사님께서 비전센터 건축 위한 백팔십 일 릴레이 기도회 하라고 하셨는데 오늘이 내 차례야.
아, 기도하러 왔구나.
그런데 꼭 기도해야 해?
이게 무슨 개소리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세시는 분이시잖아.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는 분이잖아. 내가 구해도 주시고 구하지 않은 것까지 다 주시는 분 아니야? 굳이 기도 안 해도 미리 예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지 않을까?
으유, 목사님이 하라고 하셨잖아. 하소, 너는 문제가 좀 있어.
하소말도 맞아. 하지만 예수님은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하시고 합심하여 기도하라고 하셨어. 깨어 기도하라고 요구하시기도 했고.
그 이유가 뭔지 궁금하다고 나는.
그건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받을 수 없는 것들이 있어서 그래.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 가치를 몰라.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은혜를 주시지만 어떤 사람은 은혜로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야. 기도하지 않고 은혜를 얻으면 깨달음이 없어. 마치 우연히 된 줄 알고 자기가 훌륭하고 똑똑해서 자기가 잘해서 된 줄 알고 착각한다니까. 이런 사람이 일이 잘 안 되면 불평불만을 터뜨려. 정말 은혜가 없어.
아하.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군대의 추격 앞에서 홍해를 딱 건널 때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직접 보고 체험했는데도 불구하고 마라의 쓴물이 나오자마자 입에 담을 수 없는 불평 불만을 한 것이 이해가 안 갔거든? 근데 모세만 기도했지 그들이 기도하지 않아서 그런 거였구나. 간절히 기도를 해야 은혜를 깨닫는 거였어.
이번 주 말씀에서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라고 하셨잖아. 마음을 같이하여 라는 표현은 신약에서 열한 번 나오는데 열 번이 사도행전에 나온대. 초대교회가 세워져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사도행전이잖아. 이것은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합심하여 기도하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해주는 것 같아. 우리 교회는 이번에 비전센터를 세우잖아.
음, 맞아.
그래서 목사님께서 합심하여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릴레이 기도를 선포하신 것 같아.
그래서 기도하라고 하셨구나. 그럼 사도행전처럼 우리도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면서 비전센터를 멋지게 세워보자.
그러려면 먼저 마음을 하나로 모아야지. 이번 주 하가다를 하면서 마음을 모아보자.
빠르게 다섯 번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행일 십사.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행일 십사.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행일 십사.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행일 십사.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행일 십사.
삼십 초 동안 하가다 시작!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가장 필요한 기도. 교회는 이 기도를 기초로 해서 세워져요. 이번 주 하가다를 하면서 우리 친구들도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토요일 네 시에 하가다 게임 영상으로 돌아올게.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줘.
자, 그럼 모두 모두
그럼,
엄마, 엄마.
왜?
내가 할 거야.
그래?
그래? 오늘도
하가다.